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 우리 각기둥 전개도 그리는 거 좀 어땠어요? 어려웠죠? 좀 연습을 많이 해야 잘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우리 각기둥 이제 다 배웠으니까 우리 생활 주변에서 어떤 입체 도형들이 있는지 우리 교실에 입체 도형들을 한번 선생님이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우리가 교실에서 찾은 여러 가지 도형들이 있는데요. 어떤 도형들을 찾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가장 큰 이렇게 길게 생긴 이 도형은 네, 이거는 무엇일까요? 짠! 네, 뭐죠? 사각 기둥이에요. 정말 기둥같이 생겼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우리가 사각 기둥의 밑면은 여기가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놓으면 여기와 여기가 밑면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각기둥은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고, 네. 놓아지는 두 면, 평행하는 두 면이 세 쌍이나 있기 때문에 밑면이 될 수 있는 세 쌍의 면이 있어요. 대신 여기랑 여기를 밑면으로 하기로 정했으면 나머지 네 개의 면은 옆면이라고 부르고요. 또 만약에 이렇게 놓고 여기랑 여기를 밑면으로 하기로 정했으면 나머지 네 개의 면은 옆면이라고 부르면 되겠습니다. 자, 사각기둥. 자, 그 다음 찾은 물건은 네, 담겨있는 상자인데요. 딱 보면 알겠죠? 무슨 모양입니까? 사각기둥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이 있네요. 네, 이건 뭐죠? 네, 선생님이 <laughs> 너무 급히 급조했지만 어쨌든 네, 요거는 밑면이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기둥이죠. 그래서 삼각 기둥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주사위죠? 이것은 어떤 입체 도형 이름? 직육면체라고도 하고 또 뭐라고도 하죠? 사각기둥이라고도 합니다. 자, 남아있는 물건들 중에 한번 살펴봤던 요거 볼게요. 자, 우리 프링글스 통인데요. 위에도 동그라미, 밑에도 동그라미, 밑면이 있고 옆에 둘러싸여 있어요. 그러면 각기둥일까요? 아니에요. 왜냐하면 각이 없어요. 그래서 얘는 각기둥이라고 하지 않고 나중에 배우게 되겠지만 원이 있어서 원기둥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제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 이것은 네, 밑면이 사각형이고 반대쪽 밑면이 사각형이 아니네요. 이렇게 생긴 모양은 각기둥일까요? 아닐까요? 네, 아닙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밑면의 모양은 육각형이지만 밑면이 하나밖에 없고 뾰족하게 생겼어요. 이런 애들은 각기둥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모형을 뭐라고 부를까요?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입체도형인 각뿔입니다. 자, 친구들, 오늘은 이 각뿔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 각뿔은 쉬워요. 엄청 쉬워요. 그래서 두 차시 분량을 1시간 만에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집중해서 딱 10분만 집중해보세요. 그러면 학교에서 80분 동안 배워야 될 내용을 10분 안에 다 배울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자, 먼저 이 입체도형의 특징을 살펴볼게요. 이 입체도형은요, 여러 개의 면으로 되어 있어요. 곡면이 보입니까? 이렇게 둥근 면이 보여요? 안 보여요. 곡면은 없습니다. 평면 도형이 여러 개가 모여서 되어 있는데요. 요 밑에 면이 있어요. 넓은 면이 하나 있고 위에 점이 하나 있고 나머지 옆에 면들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모형을 뭐라고? 각뿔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구성 명칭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를 뭐라고 부를 것 같아요? 밑에 있는 면이죠. 얘는 바로 밑면. 자, 그럼 얘는 뭐라고 부를 것 같아요? 옆에 있는 면이죠. 얘는 뭐라고? 옆면. 자, 밑면은 여러 가지 모양일 수 있어요. 네모 사각형일 수도 있고 삼각형일 수도 있고 뭐 오각형, 육각형 여러 가지일 수 있어요. 하지만 옆면의 모양은 항상 어떤 모양이에요? 삼각형 모양이에요. 여기 선생님이 약간 조금 허접하게 만들어 놓은 <laughs> 이것은 보세요. 밑면은 육각형 모양이에요. 하지만 옆면, 요 옆면은 다 뭐예요? 삼각형 모양들이 모여서 되어 있어요. 네, 요 스티커 자국은 보지 마시고 마음의 눈으로. <laughs> 자, 그리고 명칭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안 배워도 알 것 같아. 자, 맞춰보세요. 이 각뿔은 밑면이 사각형이니까 무슨 각뿔일까요?
사각뿔. 정답. 자, 얘는 밑면이 육각형이에요. 무슨 각뿔일까요? 육각뿔. 정답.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이에요. 그러면 무슨 몇 각뿔일까요? 삼각뿔이겠죠. 네, 아주 쉽죠? 각뿔의 이름. 자, 그러면 각기둥에서 배웠던 걸 떠올려 보면서 구성요소 하나만 더 살펴볼게요. 얘만 특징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나머지는 각기둥하고 똑같아. 자, 여기 이름 뭐예요? 여기 면하고 면이 만나는 곳은 모서리. 그죠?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밑면하고 여기 만나는 이 점은 뭐예요? 꼭지점. 그런데 각기둥에는 없는 각뿔만 있는 특이한 부분이 있어요. 어디? 여기. 그죠? 여기. 그래서 얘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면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부릅니다. 뭐라고요? 각뿔의 꼭지점. 자, 그러면 여러분 새로 나온 단어들 하나도 없고 각뿔의 꼭지점만 새로 나온 단어예요. 나머지 밑면, 옆면, 꼭지점, 모서리 다 배웠던 거예요. 엄청 쉽죠? 좋습니다. 한 가지만 더. 각뿔의 모서리하고 꼭지점 개수 한번 같이 세어볼게요. 사각뿔 모서리의 개수는 밑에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위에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그러면 총 몇 개예요? 8개. 모서리는 8개. 자, 그러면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밑에 하나, 둘, 셋, 넷, 위에 하나. 그래서 5개가 됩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자, 그러면 퀴즈. 육각뿔에서 모서리는 몇 개? 6개, 6개, 12개. 육각뿔에서 꼭지점은 몇 개? 6개, 1개, 7개. 할 수 있겠죠? 아주 쉽죠? 어려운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자, 이제 각뿔을 배울 때 다른 건 다 쉬운데 딱 한 개 어려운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틀리는 거예요. 자, 이것만 배우면 각뿔 끝나요. 자, 보세요. 바로 준비물이 좀 필요한데 요 자가 필요합니다. 뭐를 잴까요, 선생님이? 네, 모서리의 길이를 잴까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 각뿔에서 배워야 될 중요한 개념이 있어요. 바로 뭐냐면 각기둥에서도 배웠던 높이입니다. 우리가 배웠던 각기둥, 사각기둥을 가지고 왔는데 사각기둥에서 높이를 잴 때는 그냥 요 옆에 있는 옆면의 모서리의 길이를 딱 재면 요게 높이가 되었었어요. 기억나죠? 그런데 각뿔은 좀 달라요. 각뿔은요, 옆면의 모서리를 그냥 이렇게 재잖아요? 이렇게 재면 안 돼요. 어떻게 재야 되냐면 밑면 바닥에서부터 각뿔의 꼭지점까지 거리를 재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를 재야 되는데 이렇게 삐뚤어지면 안 되고 똑바로 재서 요만큼, 여기 요만큼이 얼만큼인지를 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어떻게 사용하냐면 삼각자, 여기 직각이 있는 삼각자를 활용해서 여기 이렇게 딱 대가지고 여기 옆에 이렇게 딱 맞추면 여기가 직각이 딱 되겠죠. 이 직각자를 가지고 요 위에다 이렇게 딱 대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위를 딱 맞춰. 그리고 여기 있는 눈금을 읽는 거예요. 보이나요? 안 보이나? 이렇게 하면 보이나? 어떻게 하면 보이지? 이해되나요? 요 길이가 땅에서부터 각뿔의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바로 뭐라고 하냐면 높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각뿔 끝!